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HLB를 볼 거고 현재 날짜와 시간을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HLB가 상승 보여주고 있어요. 반등 4일 연속으로 올라가고 있고 시장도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긴 한데 조정은 안 받고 있어요. 오늘도 올랐습니다. 매우 좋은 흐름이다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HLB가 시장의 영향을 그렇게 크게 받는 애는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최근에 말씀드리는 시나리오가 있어요. 이 HLB에 대해서, 그리고 이 시장에 대해서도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 다 우리 여러분들이 알아가시는 게 좀 중요한데, 자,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려드릴 거고, 당연히 근거가 있어야겠다. 근거가. 그 근거까지 전부 오늘 좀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갈 거니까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 지금 시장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현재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은 우상향을 쭉 하고 지금 정책주, 후보 인맥주, 정치 테마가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하지만 시장이 막 돌고 돈단 말이에요. 인공지능, 로봇 교육 인맥, 정치 테마 내에서도 순환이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지금 정책주, 후보 인맥주들 변동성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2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실적주들이죠. 실적주들. 얘네들 가고 있어요. 얘네들. 그리고 앞으로도 더 갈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 시장은 저점이잖아요. 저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놓치면은 좀 아쉬울 수가 있고, 그리고 수익을 못 보면은 좀 많이 더 아쉬울 수 있는 상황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수익 보기가 쉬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변동성이 나오고 있으니까 가는 걸 잡기보다는 갈 거를 잡는 게 좋을 거고, 그래서 내가 맡고 있던 직책을 내려놓고 출마하겠습니다. 이렇게 갔던 애들이 올랐었죠. 관련주, 인맥주, 정책 수혜주들 이런 애들. 근데 그게 아니라 아직 그렇게 움직이지 않은 인물들 누가 있을까? 그 사람들 관련주, 정책 수혜주, 인맥주 이런 것들 공부를 하고 지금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러다가 이제 얘네들 타점 보고 우리 수급 보고 거래량 보고 그 다음에 매수 잡고 매도, 그죠? 수익 보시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가는 게 좋지, 간 애를 잡는다. 조급하시면 안 되는 상황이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HLB도 조급할 필요는 없어요.
현재 반등 올라오고 있는 이유라고 하는 것이 있고 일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5월, 7월 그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예, 모든 이제 일정에 따라서도 우리는 현재 대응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HLB 아직 확실한 타점은 없어요. 근데 되게 공략하기에 좋은 자리다, 중요한 가격대다, 예, 이런 말씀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놓치지 마시고 공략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 그 근거 설명드릴 거고, 그리고 그런 타점들과 사실은 제가 말을 했지만 예, 쉽지가 않습니다, 그게. 그래서 그런 내용들 전부 이제 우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가족 여러분들은 잡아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고 이렇게 자랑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8054-4075번이에요. 예, 여기에다가 저한테 H, 한글로는 H 혹은 영어로는 HLB라고 구독자다 인증 해주시면은 문자로서 남겨주시면 돼요. 인증해주시면은 소통방의 입장을 도와드리고 난 소통방 입장이 좀 별로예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매니저까지 채용을 했어요. 그래서 따로 또 다른 방법으로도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잡아가셔서 돈 많이 버시고 수익 많이 보신 다음에 앞으로도 제 영상 좋아요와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런 펩트론 같은 종목 나가고 있다 그랬어요. 지금 무조건 막 가져가야 된다 그랬어요. 예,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펩트론 9월 10일 날이 요때가 유상증자, 서킷 브레이커, 황금낙하산, 관리 종목, 악재는 다 겹쳤을 그때예요. 그러니까 안 좋았다, 공포였다, 요거예요, 요거. 그러니까 갈애를 저점이라는 거죠, 갈애가. 그러니까 그거 꼭 챙겨가시길 바라고, 그렇다면 우리 HLB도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냐? 자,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었던 시나리오, 자, 이 영상 잠깐만 보고 지나갈 건데, 지금 여기서 8분 한 3초쯤에서 얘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 이제 들으셔야지만 내용이 연결이 돼요. 그래서 3월 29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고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말씀드리는 게 현재 가격에서 등락을 오갈 수 있겠죠. 재미없게. 하지만 아래로 떨어진다 치더라도 큰 폭으로 떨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적고 오히려 지금은 가격이 상방으로 많이 열려 있죠. 그게 훨씬 더 당연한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나 담았던 이 돈을, 자, 이 정도만 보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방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게 3월 26일, 3월 29일이죠. 저 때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들의 시나리오는 이거였습니다. 자, 떨어질 수 있어. 그리고 개미들의 심리적 저항 구간인 요런 구간이 있으면은 요렇게 이거를 깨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손절가를 건드리는 거죠. 하지만 되게 잠깐이에요. 잠깐.
근데 이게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방으로 갈 거지만 6월 초에 눌림이 한 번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왜 그러냐? 현재 공시가 올라왔죠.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HLB 이거 전환가액 조정이 올라왔어요. 제가 기존에 말씀을 드렸던 시나리오는 38회차 애들 거를 제가 참고를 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죠. 39회차. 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현재 HLB가 돈을 벌고 있진 못합니다. 그죠? 근데 회사를 경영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죠. 그러면은 지금 이 330억이라고 하는 돈을 빌려준 CB, 전환사채, 얘네가 유상증자는 안 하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이거 애들 제대로 된 관리, 얘네들에 대한 관리, 그리고 얘네가 수익을 제대로 보지 못하면은 그 다음에 투자, 그 다음에 투자 이거 안 할 거니까 자금을 이제 들여야 돈이 필요한데 그게 막힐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돈들에 대한 관리가 좀 들어갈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경우는 우리 HLB 말고 다른 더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 있죠. 가벼운 종목들. 그런 애들은 이런 CB, 전환사채에 따라서 주가 움직임이 정말 강해져요. 이게 작전으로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얘네들이 주가를 막 움직여서 지들 털고 나가는 이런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건데 HLB가 요걸로써 엄청나게 급락을 하진 않을 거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서 말씀드리면은, 자, 얘네들도 65,000원에서 66,000원이죠. 거기에서 54,500원으로 조정이 됐죠. 떨어졌습니다. 이거를 refixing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3개월마다 이게 바뀝니다. 기준 얘네 전환가액, 평단가예요. 평단가가 있고 그 가격 대비 주가가 떨어지면은 평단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 물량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60만 주 정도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제 언제 한번, 저희 조정가에 적용이 있죠. 4월 16일. 얘네가 언제 한번 이제 나는 이거 주식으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전환 사채잖아요. 전환 사채 주식으로 내가 바꿔가지고 이제 뭐 하겠다는 소리예요? 매도할 애들이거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자가 이래, 이자가 1% 만기까지 가지고 있어야지만 4%. 이럴 거면 은행 가죠. 이건 무조건 전환해서 주식으로 바꿔서 차익 실현 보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예요. 근데 그게 이번 연도 7월 달입니다. 7월 달에 얘네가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야 돼요. 이때부터 얘네가 매도를 할 수 있는 물량들이 있고, 그러면은 지금 기회가 왔죠. 얘네들의 평단가를 낮춰줄 수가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4월 16일, 7월 16일. 그러면 그때 얘네가 지금 한번 딱 낮춰줬으니까 그때까지는 요 평단가, 이제 평단가, 얘네들의 평단가를 낮추고 유지를 시켜주기 위해서 최근에 뺐었던 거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에 이어서 39회차 애들도 봐야 되는 거예요. 39회차 애들은 여기, 38회차 애들, 38회차 애들은 평단가가 좀 더 높습니다. 79,000원까지 올라갔었고 이게 3월 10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바뀐 날짜는 3월 4일이었습니다. 3월 4일. 그러면은 3월 4, 3월 8, 그죠? 요때쯤에 얘네 동시가 됐으니까 이제 우리는 6월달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럼 현재 가격은 79,000원보다 낮으니까, 그리고 요거 75만 주죠. 79,000원보다 낮은 가격대니까 얘네들의 평단가를 조정해주기 위해서 한 번은 지금 5월달 그 전에 재신청이라고 하는 그 재료로 보낼 거예요. 한번 보낼 거예요. 보내다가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다가 등락을 오가겠죠. 그리고 79,000원 요쯤에 평단가가 있으니까 한번 강하게 누를 겁니다. 강하게 눌러가지고 얘네들 이게 6월 초 맞춰놓고 다시 주가에서 놀아주다가 이렇게 놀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내리고 평단가 낮춘 다음에 바로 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재매집 들어갈 거예요. 재매집. 재미없게 움직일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5월이죠. 그러면 그때 가서는 클래스 1이니 클래스 2니 이게 변수예요. 이게 변수예요. 만약에 클래스 2가 됐어. 그러면 더 떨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7월이 아니라 9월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쵸? 9월이 돼버린 거야. 그러면은 주가를 누르고 한참을 놀아줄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한참을 놀아주다가 이제는 그때는 38회차 애들까지도 이제 평단가가 한 번 더 올라갔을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까 이 38회차 애들의 평단가 있죠. 아, 39회차 애들. 39회차 애들 평단가 54,000원. 54,000원 구간에서 놀아줄 수 있다라는 거죠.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놀아주다가 그리고 쏘는, 그러면은 그게 7월쯤 되겠죠. 근데 이제 이건 클래스 2고 클래스 1으로 가게 되면은 다시는 이 가격대로 오지 않는, 가고 7만원 구간 저항받고 그 다음에 이게 6월 초 눌린 상태에서 클래스 1이야. 그러는 순간 다시 상승. 예, 상방으로 가고. 그럼 이제 우리 여러분들은 7만원 구간쯤에다가 평단가를 맞춰 놓은 다음에 매도를, 내가 이 회사를 믿어 못 믿어 따질 것 없이 믿는 분들은 매도를 3에서 50%는 매도를 해주시고, 안 믿어, 나 이제 얘 진양곤 회장 하는 말도 못 믿겠어 하시는 분들은 더 비중을 높여서 매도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지금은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리스크 관리의 관점에서 봤을 때 무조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다.
그냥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고, 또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이거예요. 핵심은 결국은 수급이에요. 수급. 재료가 어떻고 공시가 어떻고 뭐 진양곤 회장이 어떻고 다 필요 없고 수급, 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서 왜 샀어? 이거 받아먹은 이 돈들, 그죠? 여기만 오면은 돈이 들어오네. 미친 듯이 들어오네. 심지어는 이때는 첫 번째 CRL 때는 두 번의 점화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심지어 두 번째인데도 불구하고 한 번의 점화가 나왔어요. 이해가 안 되죠? 지금이 더 큰 악재인데. 근데 엄청난 돈이 들어오는 자리는 비슷해가 됐거든요. 왜 그러냐? 자, 이 의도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 우리가 세력들입니다. 얘네가 가격을 올렸죠. 파이널 리뷰 털었어요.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었다. 그죠? 그게 3만원에서부터 13만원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잖아요. 자, 그런데 그럼 기대감에 대해서만 우리가 기대감만, 그러니까 클래스 1이니 클래스 2니 이게 상관없고요. 기대감만 먹고 나와도 된다라는 거죠. 승인 났어? 사도 된다는 거예요. 승인 나면 더 갈 거니까. 그죠? 그렇게 가지고 지금 우리가 컨셉을 잡고 있잖아요. 근데 가격을 쭉 올리면서 돈을 쓴 애들입니다. 세력들이. 그러면 지금은 요 가격대를 미친 듯이 방어를 해주는 방어 매수세가 들어오는 이유가 뭐냐면은 얘네들도 FDA가 아니에요. 당연한 거죠. FDA 결과를 몰라요. 좌지우지할 수 있는 애들이 아닙니다. 그죠? 얘네도 그저 대응을 할 뿐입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뭐 했어야 될까요? 차익 실현 봤어야겠죠. 봤습니다. 봤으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매도했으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거래량이 막 그렇게 크게 안 나왔어요. 100% 이탈이 아닙니다. 세력들의 이탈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 가격대는 더 이상 떨어지면은 내가 보유를 하고 있던 물량을 차익 실현으로 매도를 하기에 너무 어려워지게 있는 거예요. 돈이 많이 드는 겁니다. 너무 떨어뜨리면은. 그래서 떨어뜨리게 두면 안 되고 가격 관리, 방어를 해주는 거예요. 받아주고 여기서 어마무시한 돈을 매수했죠. 여기서 왜 그래요? 평단가 낮추는 거예요. 얘네들도 평단가 낮추고 기대감을 불어넣어줄 만한 명분이 필요하죠. 명분이 있어야 가격을 올리면서 개미들이 달라붙고 그에 따라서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길 수가 있어요. 얘네들도 그렇게 할 거란 말입니다. 기대감만 일단 먹고 매도를 일단 칠 거예요.
치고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들도 지들의 매도, 지들의 시나리오를 위해서라도 상승은 무조건 상방으로, 현재 가격대에서는 저점이고 상방으로 우리가 더 높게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양곤 회장도 뭐라고 하든 믿음이 이게 뭐 믿기든 안 믿기든 긍정적으로 발언을 지금 해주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고, 그러면 이제 그게 전부라 가지고 뭐 이제 이 사람이 맞는 말이다 틀린 말이다 어떤 사람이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이게 이렇게 움직인다. 긍정적으로 말을 해서 긍정적으로 주가가 흐르고 있다. 이게 전부입니다. 그냥 아예. 그래서 그냥 그거 보시고 뭐 우리가 분석을 하는 것도 좋지만 뭐 어떻게 믿어야지 뭐 이것도 있지만 오히려 그거를 역으로 이용해야 돼요. 그래서 시나리오대로 진행을 하시는데 최근에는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맞추자였잖아요. 근데 확실한 지금이야 확실해 라고 하는 그 타점, 매수 타점, 이런 게 오게 되면은 우리 여러분들한테 또 동일하게 영상도 찍어서 업로드를 해드릴 거지만 소통방에서 HLB 나갑니다. 그러면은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잡고 기대감만 깔끔하게 먹고, 그죠? 그래도 꽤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오히려 더 많이 먹어요. 꼭 수익 많이 보시고 안전한 탈출 혹은 수익 많이 보시고 비보존 제약처럼 170이 기대감으로 날아가고 결과가 나왔을 때는 30, 20, 50 날아가는, 그죠? 고작 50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을 때 그러면은 차익 실현, 재료 소멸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예, 그렇게 되진 않아요. 예, HLB가 승인이 나게 되면 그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불안하신 분들은 철저한 대응이 필요한 거니까 그런 매도까지 그때 함께 진행을 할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여기 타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돈 많이 버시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저한테 구독자다라고 인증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경남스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세력의 매집 지표, 매수 지표가 떴고 그 다음에 매도 지표가 떴어요. 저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 세력의 매수 매집 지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이 매도 지표를 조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이때 매도를 하지 않으면은 결과가 좋지 않아요. 많은 높은 확률로 그랬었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많은 종목을 볼 건데 첫 번째 비보존 제약입니다. 2024년 신약 승인 좋은 긍정적인 결과를 나왔어요. 그래서 얘가 기대감에 의한 상승으로만 170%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결과가 나온 뒤에 30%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런데 20% 추가적인 상승, 즉 결과가 나온 다음에 50% 상승 이후 다시 급락으로 떨어졌어요. 그 이유는 재료 소멸, 차익 실현이겠죠. 선반영입니다. 그러면은 그 내용에 따라서 우리가 이 매도 지표가 떴을 때 제대로 매도만 했으면은, 혹은 매수 매집 지표가 떴을 때 제대로 매수 매집만 했으면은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파크시스템스, 좋은 종목이죠. 자, 이 종목도 보시게 되면은 매수, 매도가 떴고요. 그 전에는 매수 매집만 떴고 그 다음은 매도는 뜨지를 않았어요. 아직이라는 거죠. 차트를 좀 더 크게 보겠습니다. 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아래쪽에 보이시죠? 매수 매집 그리고 매도. 매수 매집이 좀 많이 뜰수록 큰 상승이 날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 HLB라는 종목도 볼게요. 떴고 그 다음에 파이널 리뷰에 따라서 하락세 나오기 전에 매도 지표. 그래서 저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는 것들 중에서 하나가 매수 매집 지표가 떴을 때 기준에 따라서 이게 떴다고 무조건 매수하는 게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에 대해서 제가 또 추가적인 조건을 설명드리고 있는데 지금 그런 거 어렵지가 않아요. 매수 어렵지가 않아요. 우리 소통방에서만 잘 진행을 하셔도 충분합니다. 매수는. 하지만 매도는 훨씬 어렵죠. 왜 그러냐면은 이때도 똑같았어요. 더 갈 것 같아. 더 가야 되고. 그쵸? 이게 욕심이라는 것이 되게 무섭잖아요. 그래서 매도를 안 하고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거기서 매도를 하는 게 더 큰 수익을 보니까 우리들의 욕심이 내 판단을 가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하나 제시를 합니다. 이 매도 지표 뜨게 되면은 일단은 눈 딱 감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눈 딱 감고 50% 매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주가를 바라보자. 더 올라가면은 좋죠. 나머지 50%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안 올라가고 떨어졌어. 그럼 뭐예요? 추가적으로 매도를 걸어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렵지가 않죠. 욕심을 내려놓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기억에 좀 많이 잘 남으실 수 있도록 많은 종목으로서 설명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우리들이 많이 보고 있는 펩트론입니다. 펩트론. 그죠? 매도, 매도, 매도. 갈 때마다 매도, 매도, 그죠? 매도. 우리가 쭉 가지고 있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는 게 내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란 걸 알고 계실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정신건강에도 더 좋고요. 그리고 시간도 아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게요. 이거 하나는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됩니다. 얘가 기억에 좀 많이 박혀 있을 거예요. 자, 우리들의 국민주였습니다. 월급 받으면은 삼성전자랑 같이 적금 들어야지 라고 했었던 카카오예요. 자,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 왜 이렇게 제가 강조를 드리는지 아시겠죠? 떴습니다. 이전에도 많이 떴어요. 이거 매수 어렵지 않아요. 근데 올라가는데 떴습니다. 여러분들 매도합시다. 자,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더 올라갔어요. 맞아요. 저한테 뭐라고 하셔도 그때 얘기 욕 들었고, 예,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매도합시다. 원리 원칙대로 우리들이 정한 규칙대로 합시다 라는 거예요. 근데 갔어. 근데 어때요? 여기서 추가 매수, 추가 매수, 적금 들었죠? 떨어지는데 추가 매수 오히려 좋다. 추가 매수 오히려 좋다. 매도하자 말씀을 드렸고 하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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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입니다. 자, 지금은 적금하시는 분들 없죠? 더 싼데? 여기에요. 2021년, 2025년입니다. 현재 언제 여기를 회복시켜줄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그죠? 여러분들 다른 거 다 빼고 내 감정이 그때 욕심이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 지켜가지고 꼭 매매를 하시면은 물리는 일은 없다라는 거예요. 물리는 일은. 이것만 지켜도, 그죠? 예, 물리지만 않아도 우리가 주식 충분히 성공률을 많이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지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고, 우리 당연히 구독자분들과만 소통을 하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8054-4075번으로 지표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두 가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어떤 걸 알려드리냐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콘이 있어요. 그럼 제가 수식을 알려드릴 건데 수식 관리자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표가 뜹니다. 신호 검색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에서 수식 여기다가 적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다가 제가 보내드리는 수식을 붙여넣기 넣으시고 지표 변수 이것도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검색식 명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는 거죠. 뭐 문선생 아니면 저는 세력의 매도 지표, 매수 지표 한 다음에 작업 저장을 누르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뜹니다. 여기다가 저는 세력의 모순 매도 매수 이거니까 뜨죠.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설정이 되고 손쉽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어렵지가 않죠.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 자꾸 물린다, 내가 사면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가져가시기 바라고, 그리고 나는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참고하기에 좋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지표라고 우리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구독자다라고 인증 남기셔가지고 가져가시고 세팅하셔서 물리는 일 없도록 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수익 많이 버셔가지고 앞으로도 제 영상 지속적인 좋아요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더 좋은 영상으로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